안녕하세요 여러분, All Auto Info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새롭게 돌아온 랜드크루저는 전통적인 강인함과 현대적인 효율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SUV로 외관, 성능, 그리고 간단한 실내 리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2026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첫인상부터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세련되고 근육질적인 인상을 주며 강력한 오프로드 SUV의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굵은 세로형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고 새로운 토요타 엠블럼이 중앙에 위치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범퍼 디자인은 더욱 단단해졌고 하단 skid plate가 장착되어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으로 가면 각진 바디 라인과 넓은 휠 아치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20인치 알로이 휠은 차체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도심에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윈도우 라인은 크롬으로 마감되어 고급감을 높였고 지붕 위에는 roof rail이 기본 장착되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LED rear lamp가 세련된 그래픽으로 연결되어 있고 굵직한 랜드크루저 레터링이 자신감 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SUV는 전통적인 랜드크루저의 강인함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2.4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이 엔진은 4기통 터보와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 약 326마력을 발휘합니다. 최대 토크는 630Nm로 기존 V8 자연흡기 엔진보다 높은 효율성과 가속 반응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 시 연비 효율은 크게 향상되었으며 정숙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토요타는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의 최신 E4AWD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전자적으로 앞뒤 토크를 분배하며 험로 주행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서스펜션은 새롭게 조정되어 오프로드에서는 탄탄함을, 온로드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SUV의 가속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6.5초 정도로 도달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으로 초반 가속이 매끄럽고 강력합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이며 전자 제어 시스템이 주행 상황에 따라 최적의 기어비를 선택해줍니다. 주행 중에는 정숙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저속 시 전기 모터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잘 차단되어 고급 SUV다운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실내를 살펴보면 2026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합된 구조로 대시보드 중앙에는 12, 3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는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넓고 안락하며 앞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됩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로워 장거리 여행에서도 쾌적합니다. 적재 공간은 뒷좌석을 접으면 더욱 넓어지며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는 전통적인 강인함을 유지하면서도 하이브리드 기술을 통해 효율성과 정숙성을 강화한 모델입니다. 오프로드 성능, 디자인, 편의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도 높은 SUV로 토요타의 기술력과 신뢰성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상으로 All Auto Info 채널에서 전해드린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하이브리드 리뷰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